오늘부터 독타입만 써서 성도 지방을 먹어보겠다. 질거기, 니도진, 아고포 등 무더기로 쏟아지는 수준이라 수급도 쉽다. 배틀에 나갈 수 있는 건 오직 독타입 포켓몬뿐. 나머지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배틀에 관여할 수 없다. 주인공의 이름은 독한 놈이다. 챔피언을 목표로 하는 귀여운 트레이너다. 독한 놈과 친구들은 무수한 해독제를 뚫고 챔피언이 될 수 있을까? 우선은 페이검으로 시작이다. 이놈 보려고 일부러 새벽에 켰다. 이름은 열심히 하라는 의미를 담아 열정페이로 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유일한 공격기의 위력이 15라는 것이다. 덕분에 레벨 2짜리 부엉이 잡는 데만 5분이 걸렸다. 하지만 방법이 있다. 30%로 독 붙이면 체력이 2배로 빠진다. 물 떠놓고 빌어야겠네요. 체육관 NPC들 상대로 경험치 뜯을 생각이었는데 아무래도 먼저 돌아야 할 곳이 있는 모양이다.
자네 약속대로 아직 자네 포켓몬은 시합에.
치코리타 가져간 놈이 저런 말 하니까 신빙성 있네요. 그런데 장로 이놈 쓰는 기술이 심상치 않다. 슬슬 짹짹이 대비를 해야 하는 걸까? 내려가는 길에 고스를 만났다. 야식으로 먹으려 했는데 이놈이 원한으로 기술 PP를 다 깎아 먹는 게 아니겠어요? 이걸 보고 감명받고 캐스팅했다. 아까 받은 플래시를 써서 좋은 곳을 찾았다. 여기 사는 꼬마돌은 노말 기술만 날리는데 따라서 고스한테 생채기 하나 못 낸다. 세상 안전한 폭업 사냥터를 찾은 것이다. 그렇게 준비를 마쳤다. 간당간당하긴 하지만 둘과 함께라면 이길 수 있다.
내가 도라지 세상은 비행타입 전기타입 공격 그렇게 바보 취급. 나는 그걸 참을 수가 없어.
선봉은 구구콘. 수많은 임상실험 결과 이놈한텐 바람 일으키기가 없다. 페이검 내서 이쑤시개 날리면 그만이다. 첫 턴만에 독? 넌 끝이다. 키읔 키읔 키읔. 내심 회복약 빼길 바랬는데 AI가 똑똑하네요. 1타. 이젠 최종 보스 피존이다. 레벨도 진화도 딸리지만 다 방법이 있다. 상태 이상 중 가장 아픈 저주군. 저주에 걸리면 최대 체력의 4분의 1씩 날아간다. 이제 3턴만 견디면 저놈은 죽어있는 것이다.
아직 날 수 있어.
응, 못 날아 착륙해야 해. 이거 애들겜 맞냐? 아니 첫 번째 관장이 반피 회복기를 쓰네. 이러면 좀 돌아가야 한다. 어떻게든 최면술 맞춰서 뚫어보자. 보스론 저놈한테 데미지를 입힐 수 없다. 열정 페이로 수제 타작하자. 괜히 때렸다가 회복하면 곤란하므로 다음 한방에 몰아주겠다. 심야에 게임 돌려서 그런지 푹 자네요. 고맙다 피존아.
알았다. 미련 없이 내려가지. 제길 아버지가 소중하게 여기던 하지만 진 건 할 수 없. 포켓몬 리그 공인의 체육관 배지를 가져가라.
야호. 체육관전 후엔 바위 깨기 셔틀을 잡았다. 아쉽게도 주먹을 휘두를 수 있는 놈이 없어 야생문 찬스를 쓰기로 했다. 사용 후엔 바로 반납하겠습니다. 자, 기뻐하십시오. 드디어 자리만 차지하던 페이검이 1인분을 하게 됐다. 나이트 헤드는 자신 레벨만큼 고정 피해를 준다. 지금 레벨은 15라 저놈 체력 15가 확정으로 날아간다. 어휴 시원해. 이게 포켓몬이지. 꼬마돌드님의 도움으로 귀중한 도구를 얻었다. 이건 조만간 제대로 다뤄보겠습니다.
스토리 진행을 위해 정의감에 불타는 할아버지를 꼬셨다. 덕분에 무수한 경험치를 얻을 수 있었다. 조건빵 덕분에 피가 차는 열정 페이. 포션값이 굳어 아주 좋다. 가는 길에 해독제를 만났다. 하지만 최전성기 페이검, 고스와 함께라면 문제없다. 어디서 들은 건 있어서 PP를 깎는 모습. 하지만 괜찮다. 이쑤시개 던지던 시절은 지났으니까. 기특하게 진화를 시킨 모습이다. 덕분에 경험치 복사가 되겠네요. 기읍 기읍 기읍. 진짜 개나 소나 회복기 들고 다니네. 안되겠다. 그 방법을 써야겠어요. 누구 머리에서 나온 건진 몰라도 레벨 12 고스한테 저주를 쥐어준 건 정말 잘한 선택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저항이 거세서 열정 페이를 냈다. 겁나는 얼굴로 속도를 꺾고 단칼에 치자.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이거 벌레 타입 키우기랑 크게 다른 것 같지가 않다. 비행만 보면 덜덜 떠는 게 특이 그렇다. 하지만 치코리타로 스토리 미는 저놈 앞에서 할 말은 아닌 것 같네요. 그나저나 저놈도 독타입이 맞네요. 고스의 주벳이라니. 하지만 둘 다 초반 진짱몬이라 휘어잡을 수 있다. 그리고 이어서 레벨업 한 결과 열정 페이몬이 근로기준법 위반몬이 됐다. 확실히 벌레 붙어서 성장이 빠르네요.
내 이름은 호일 벌레 포켓몬. 누구한테도 지지 않아. 누가 뭐라고 하든 장래 훌륭한 박사님이 그러니까 내 연구 성과를.
어딘가 그리운 느낌이 든다. 하지만 알고 계셨나요? 거미의 주식은 벌레랍니다. 비행기술 날라올까봐 쫄았는데 전광석화만 쓰나보네요. 바로 거미줄에 달아놓고 먹어버리자. 회복할까봐 약하게 때렸는데 열매가 있었네요. 최신작에 비하면 난이도가 진짜 빡세긴 하다. 하지만 제 아무리 사막이라 해도 포백사를 빠져나갈 순 없답니다. 한타. 에이스가 죽었으니 남은 건 기어다니는 경험치 디스펜서뿐이다. 캬이게 비패지. 그나저나 저놈은 레벨 10이면 진화하는 몸을 왜 그대로 둔 걸까? 보딱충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죠. 너도 독침붕이 아니고 다행이네요.
오, 조금만 더 견뎌줘.
다음 생엔 좋은 주인을 만나길 바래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